정세균 총리가 수도권 집단감염 확산과 관련 다시 한번 국민들의 협조를 요청했다. 십 일 정 총리는 이날 오전 정부 서울청사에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코로나 십구 대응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 회의를 주재하고 전날 긴급관계장관 회의에서 발표한 대로 거짓 진술로 역학조사를 방해하거나 고의중과실로 방역수칙을 위반하는 행위에 대해 엄정하게 대응하겠다고 강조했다. 정 총리는 오늘부터 클럽 노래방 등 고위험 시설을 대상으로 전자출입명부 제도를 도입한다 며 공공안전을 위해 가급적 많은 시설에서 활용하고 이용자들도 적극적으로 협조해달라고 말했다. 이어 전자출입명부 도입을 두고 개인정보나 사생활침해 우려가 있는 게 사실”이라며 개인정보보호를 위해 정보를 분산해서 관리하고 일정 기간 지나면 파기하는 등 세심한 안전장치를 마련하겠다고 덧붙였다. 또한 정 총리는 정부는 K-팬덱 성공요인인 투명성을 확보하면서도 개인정보는 안전하게 보호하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하고 있다 며 신속한 방역조치를 위해 확진자 이동 경로를 공개하되 필요한 시간이 지나면 공식 홈페이지에서 지우고 있지만 기간이 난 뒤에도 일부 확진자 정보가 에스엔에스나 블로그 통해 유통되는 사례가 있다고 설명했다. 그러면서 이러한 정보에 대해서도 모니터링을 한층 강화해 불필요한 개인정보는 체계적으로 삭제해 나가겠다 며 인터넷 사업자들의 적극적인 협조를 당부드린다 고 했다. 아울러 정 총리는 대구시 공무원 교사 등 삼천구백이십팔 명이 긴급생계자금을 부정수급한 것과 관련해 모두가 어려운 시기에 이런 일이 발생해 매우 유감이라며 대구시는 환수 절차를 신속히 추진하고 책임을 묻는 조치를 취하라고 지시했다. 대구시에 따르면 코로나 십구 긴급생계자금 부정수급자는 공무원 천팔백십이 명, 사립학교 교원 천오백칠십칠 명, 군인 이백구십칠 명, 시 산하공사공단 직원 구십오 명, 출자 출연기관 직원 백이십육 명, 정부 산하 공공기관 직원 스물세 명 등 모두 삼천구백이십팔 명이다. 이들은 약 이십오억여 원을 받아갔다. 대구시의 긴급생계자금은 정부가 준 재난지원금과 별도로 대구에 거주하는 중위소득 백 퍼센트 이하 가구의 가구원 수에 따라 오십만 물결 구십만 원씩 지급한 것이다. 해당 가구 오십팔만 육천여 가구 중 이미 복지제도나 코로나 십구 특별지원을 받은 십이만 칠천여 가구를 제외한 사십오만 구천여 가구가 대상이었으며 공무원, 교사 등도 제외됐다. 이에 코로나 십구로 생계에 지장이 없는데도 지원을 받은 공무원 등에 대해 비판이 거세게 일고 있다.
이에 정 총리는 다른 지자체에서도 이런 사례가 없는지 다시 한번 살펴달라고 당부했다.